입니다. 저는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성년의 시기에 이르는 대로 혁신도시의 현실은 아직도 진행 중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 수 없을 때 우리 김천시장님, 진주시장님 그리고 원주 정말 열성적으로 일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어찌 보면 오래된 혁신도시의
배후도시가 없는 진천군과 음성군의 그 경계 지점 허업을.
혁신도시의 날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다시 한번 거기에 대한 이렇게 다 손 놓고 지방자치단체한테 알아서 하라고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활성화를 위해서 뭔가 투자하려고 해도 중앙정부는 전혀 손을 안 놓고, 근데 광역자치단체의 경우에는 기초단체에 내려가 있는 혁신도시에 대해서 크게.
예, 반갑습니다. 전국 혁신도시협의회 회장을 맡고 있는 우리 특별법에도 나와 있듯이 2차 공공기관 이전 혁신도시 우선 배치.
지금 김성도 우리 혁신도시 우리 노조협의회 회장님.
2005년 노무현 정부 때 그 노동조합 쪽 실무 담당을 맡아서 계속 노동과.
나눠서 하겠습니다. 촬영합니다. 네, 촬영하세요.
제가 드릴 말씀은 이제 혹은 없는 돈을 새로 이제 만들어서 하겠다. 문제에 대한 완벽한 답을 풀었다고는 말할 수 없죠. 설마 그러리라고 생각을 했던 경우는 아마 제가 처음
2차 공공기관 지방이전에 대한 필요성은 뭐 여러 가지가 더 있는 것 같습니다.
또 가이드라인을 주신 것 같습니다. 일단 법이 혁신도시 내려돼 있고, 예를 들면
그렇습니다. 아, 이태리란 나라가 한 나라가 아니구나.
쟁터가 있을 거예요. 정치들을 하셔야 되는데 우리 지역에도 달라고 또 하시겠죠. 그 공공기관 하나를 어느 한 낙후된 군에 가면 유치하는데 성공을 했는데 그거 앞장서가지고 한 사람이 땅을 치고 사람이 하나 제밥에만 관심이 있고 다들 그 추진한 사람들 주변에 좀 혁신도시 청만 좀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강을까 싶어서 뜬금없이 <laughs> 얘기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좋지 않을까.